반갑습니다. 피피엘입니다. 오늘은 광란의 피쉬 강림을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난이도 별 일곱 개짜리고요. 통솔력 이백에 광란의 고양이 피쉬를 반드시 습득할 수 있습니다. 라고 떠있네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활어회 초고난도이고 음, speed up 하나만 가지고 어, 저는 미래편 삼 장 클리어한 정도 수준이고요. 모든 보물은 다 모았습니다. 그리고 고기방패 네 개 들고 가고 젠느, 고양이 퍼펙트 들고 가고요. 어, 레벨은 삼십이 레벨, 주라 삼십이 레벨, 그리고 허리케인 십오 레벨, 캣맨다크 이십육 레벨, 삼십 레벨, 삼십구 레벨로 그렇게 레벨 자체는 높지는 않습니다. 어, 허리케인 레벨이 조금 더 높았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고기방패랑 보조 딜러, 크리케, 그리고 메인 딜러 세 마리. 메인 딜러라고 하기에는 뭐 얘가 그렇게 파워는 세지는 않고 얘도 뭐 보조 딜러에 가까울 것 같기는 한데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투 개시. 네, 여기에는 피쉬, 광란의 피쉬가 나오긴 하는데 어, 처음에는 열심히 고기 방패와 젠드를 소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 피쉬를 처리하고 나면 하마, 메탈 하마양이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크리케를 들고 왔는데 메탈 하마양이 좀 무시무시하다고 하니까 어, 네, 잘 깰 수 있을지 솔직히 좀 불안불안하긴 합니다. 그래도 한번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슬슬 크리케도 한번 뽑아주도록 할게요. 돈이 잘 모이는 편은 아니라서 어, speed up으로 계속 가도 되려나? 네, 제가 밀어내기가 있어서 열심히 어, 고기 방패를 소환을 해줘야 할 것 같아요. 어, speed up 하니까 어, 제대로 안 될 것 같았는데 어, 그래도 크리케 하나만 가지고 오는 것보다는 훨씬 수월한 것 같네요. 네, 어렵지 않게 클리어했습니다. 아마 주라만 가져왔으면 조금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주라랑 이렇게 허리케인이랑 같이 가져와서 어렵지 않게 깨지 않았나 어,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빨리 깨져라! 깨져라, 깨져라, 깨져라. 어, 잠깐. <laughs> 네, 끝난 줄 알고. 네, 끝났습니다. 광란의 피쉬, 고양이 획득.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